네, 저희 단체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 안녕하세요, TNX입니다.
후! For Real 우리 앨범은 어떤 앨범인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우선 저희 네 번째 미니 앨범 For Real은요, 저희 멤버 모두가 처음부터 참여해서 준비한 앨범이고요. 멤버 휘가 작사 작곡을 많이 해서 참여한 앨범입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긴 시간 동안 준비한 만큼 저희의 어떤 진실된 감정을 좀 깊이 있게 담아내려고 많이 노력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열심히 준비한 앨범인 만큼 되게 의미가 저희에게 남다른 것 같습니다. 네.
네, 그래서 다채로운 감정이 이렇게 보이는 앨범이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그래서 더욱더 궁금해지는 이번 타이틀곡 앞서 들어봤지만 우리 멤버분의 소개도 한번 들어봐야겠죠. 아 진짜 곡 소개 어떤 분이 해주실까요? 네.
네, 이건 제가 해드리겠습니다.
네.
네. 일단 저희의 이번 4집 미니 앨범 For Real의 타이틀곡은 아 진짜라는 곡이고요. 일단 아 진짜라는 단어 자체가 되게 특별한 것 같아요. 한국 사람들이 아 진짜라는 단어를 진짜 생각보다 많이 사용을 하더라고요. 저도 인지를 못하고 있었는데 일상생활에서 아 진짜라는 단어를 정말 많이 사용하고 있고, 네, 그래서 뭔가 그냥 제목부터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기 쉬운 그런 제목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가사를 들어보면 뭔가 좋아하는 상대방, 아니, 상대방을 좋아하는 마음에 뭔가 어쩔 줄 몰라하는 그런 다양한 감정들을 뭔가 솔직하고 좀 더 직관적으로 노래에 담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. 네, 그래서 그런 뭔가 가사들과 또 그 가사에 맞는 직관적인 안무들을 제 포인트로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
네, 우리 다시 한번 가사에 집중하면서 다시 한번 들어봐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. 자, 여기서 문득 궁금해지는데요. 자, 우리 준혁 씨, 최근에 아 진짜라는 말을 하신 적이 있나요?
네. 사실 제가 아진짜를 그렇게 많이 안 사용하는 줄 알았어요.
네.
진짜 아까도 말했지만 인지를 진짜 못하고 있었는데 쓰더라고요. 최근에도 제가 이제 너무 피곤해가지고 딱 좀만 자야지 하고는 막 늦잠 자고 이럴 때도 있었어요.
네네.
아침에 일어날 때.
네네.
그때 아 진짜 내가 또 왜 그랬지? 이럴 때가 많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뭔가 이 아진짜가 타이틀이 된 순간부터 저뿐만 아니라 이제 주변 사람들, 뭐 팬분들, 우리 땡스분들, 네, 뭐 회사 직원분들, 모든 분들이 아진짜를 쓸 때마다 되게 그게 막 신경이 쓰이더라고요.
네네.
<laughs> 뭔가 약간 저거 우리 타이틀곡인데 이러면서. 네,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 진짜 다시금 저도 많이 쓰고 이제 사람들도 많이 쓰는 단어구나 그런 걸 느꼈습니다.
네. 아, 그렇죠. 그래서 저도 이렇게 뮤직비디오도 보고 이렇게 무대도 봤는데요. TNX 아 진짜입니다. 멋있어요. 너무 멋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자 뮤직비디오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자, 우리 촬영하면서 기억에 남는 순간이나 이 장면 꼭 주의 깊게 봐달라는 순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 네.
네, 우선은 제일 기억에 남는 순간은 뮤비에도 나왔듯이 옥상에서 군무신을 찍은 씬이 있는데 그 부분이 그날 굉장히 추워가지고 그날의 기억이 가장 많이 남고요. 제일 이제 주의 깊게 봐주셨으면 하는 부분은 후렴 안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네.
되게 가사에 맞게 직관적으로 안무가 나와서 아, 너 때문에 뭐 돌아버리겠다, 미쳐버리겠다 이런 가사에 맞춰서 머리를 막 이렇게 흔드는 안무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되게 재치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
네. 네. 아, 맞습니다. 그래서 그 퍼포먼스가 눈길을 제 눈길도 이렇게 사로잡았는데요. 그 방금 말씀해주신 그 포인트 안무 너무 궁금한데요. 아까 보긴 했지만 한 번 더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?
아, 네, 그럼요.
네.
네, 그럼요.
네.
저희 모두 보여드리겠습니다.
같이, 네, 네.
다 같이 해볼 거예요.
네. 자, 혹시 음악 준비되어 있을까요? 네, 자, 일단은 포인트 한번 보여주시고, 네.
진짜 돌아버리겠다 날 정신, 아 진짜 미쳐버리겠다 나 이렇게 Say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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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진짜 다 까놓고 말해 내가 뭔지. 이랬다 저랬다 미치게 하지 말고 just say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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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그래서 진짜 답이 뭐야?
후. 네, 이게 포인트 안무군요.
네, 맞아요.
네.
맞습니다.
코러스 부분.
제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도 열심히 한번 연습해서 챌린지 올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.
감사합니다. 그럼요.
네,
감사합니다.
그럼요, 그럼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자, 이렇게 우리 짧게나마 우리 앨범에 관한 다양한 이야기 들어봤는데요.
댓글도 달아드릴게요.
네, 앉아주시고요.
네. 네, 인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TNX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